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로 9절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누려야 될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9절까지 천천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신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오늘은 한 주간 동안 응답받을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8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라고 말씀하셨죠. 구원의 특징, 복음의 특징은 절대 우리 노력으로 우리 행위로 되어진 게 아니죠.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보면 구원에 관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13절에 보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라고 말씀을 주셨죠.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 구원은 하나님께로. 구원에 관한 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하나님을 떠나서 육은 살았지만 영은 완전히 죽은 상태였죠. 그래서 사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또 창세기 에베소서 1장 3절 6절에 보면 4절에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거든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하세요? 자, 우리가 태어나지도 않은 때예요. 우리의 행위나 인간의 그 저기 하나도 없었던 태어나기 전에, 창세 전에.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행위와 우리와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이 구원을 계획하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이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죠. 왜요? 우리는 절대 구원받을 존재가 아니었어요. 구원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존재가 우리 힘으로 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 더군다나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아직 우리가 이 땅에 오지도 않은 상태에서 창세 전에, 이걸 생각하면 제가 이번 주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거는 진짜구나. 왜냐하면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형편이나 우리의 지금 상태나 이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이 창세 전에, 인간으로 오기도 전에 그 똑같은 사실을 또 한 번 좀 더 사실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로마서 9장 11절 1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11절로 13절입니다. 지금 그 리브가를 통해서 태어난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9장 11절에 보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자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들들, 그 야곱과 에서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태어나지도 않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않았는데 그때 이미 택해서 하나님이 정하시죠. 어떻게 해요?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나 우리 어떤 선이나 이런 것 전혀 상관없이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 우리의 행위와 우리 어떤 상태와 우리 어떤 내 조건이나 내 능력과 전혀 상관없이, 그래서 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구원은 어떻게 해요? 절대 취소되지 않죠. 그리고 절대 안전하다고 말씀하셨죠. 왜요? 우리로부터 난 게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이 구원에 관한 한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기 때문에 절대 변질될 수 없죠. 그래서 이 구원은, 저는 구원을 생각하면 항상 그 세 가지 단어가 떠올라요. 완전한 구원. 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걸 더 이상 어떤 행위나 더 이상 뭐가 필요하고 더 이상 보태야 될 게 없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그리고 이 구원은 유일한 구원이죠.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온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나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그분으로 받은 구원. 그래서 구원에 관한 한 어떤 누구도 영향력을 미칠 수 없고 어떤 누구도 어떤 부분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유일한 구원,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또 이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죠. 영원 전에, 창세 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작정하신 그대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성자 예수님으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전하게 성취하시고 어떻게 해요? 이제 내 속에 들어오셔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변화시키셨죠. 그러니까 어제 핵심에도 유 목사님 말씀하시더라고요. 복음은 고치는 게 아니다. 살리는 거다. 완전히 죽었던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재창조하고 다시 완전히 살리시는 게 복음이죠. 그래서 이 구원은 완전하고 유일하고 영원한 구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구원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 돼요. 확신을 가질 때 절대 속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죠. 다른 건 몰라도 절대 이 구원만은 흔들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구원받은 자의 삶, 사실은 우리의 과거, 하나님 떠난 죄와 그 죄로 인해서 오는 자범죄, 모든 죄에서 완전히 해방을 받았죠. 죄로부터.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살아서 역사하는 사단, 우리를 끊임없이 속이고 실패하게 하는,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불신앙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는 그 사단의 그 일이 완전히 해결된 거죠. 그래서 그 로마서 8장 2절에 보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법적으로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죠. 뿐만 아니라 미래 문제까지도 완전히 해결이 됐죠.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마귀의 자녀로 살면 어떻게 해요? 결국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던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운명이죠. 근데 우리를 완전히 그 지옥에서 해방시키고 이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축복을 주셨죠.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완전하고 유일하고 영원한 구원을 받았는데 이 구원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실제 나에게 실제적으로 누려져야 되겠죠. 구원받은 건 완전한 전적인 하나님 은혜로 받았지만 정말 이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는 게 사실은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이 나의 것이 되는 이 구원이 정말 나의 것이 되고 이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고 이 하나님이 사실적인 나의 하나님이 되는, 내게 사실화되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개인화하는 그게 반드시 필요하죠. 그 시간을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져야 될 게 사실은 이 복음을 누리는 기도의 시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완벽하게 해결하시고 완전한 구원을 주셨는데 우리의 것으로 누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겠죠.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에서 완전히 해결받고 해방받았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또 문제들이 많이 오죠. 근데 제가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사실은 한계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고통스러울 때 100%요. 복음 누리지 못할 때더라고요. 아무리 큰 문제가 와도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다 할지라도 정말 복음을 누리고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그게 절대 문제되지 않아요. 사실이거든요. 절대 문제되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이미 우리는 영원히 함께하는 하나님 앞으로 영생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은 죽음에서도 또한 자유함을 누리는 게 당연한 거죠. 모든 문제가 그 영원한 시간표 안에서 다 해결됐고 복음은 반드시 되어지는 게 그 영원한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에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문제 오는 거 100% 정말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고 이 복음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거죠. 정말 복음을 누린다라면 그 문제는 이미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이 그 문제를 허락하신 계획, 또 그 문제를 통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사실로 체험하고 확인하는 최고의 기회인 거죠. 최고의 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절대 문제가 될 수 없어요. 어떤 때요? 진짜 복음을 내가 누릴 때. 그래서 저는 언젠가부터 문제를 놓고 기도하지 않아요. 정말 복음 누리는 기도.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그리스도 안에, 복음 안에 사실은 내 모든 인생의 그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 안에 다 담아 놓으셨고, 그 그리스도를 완전한 문제 해결자로, 해답으로 제게 주셨기 때문에 정말 답을 가지고 있는 자는 문제가 오히려 힘이 되죠. 여러분들 조금 있으면 기말고사 보죠. 진짜 실력 있고 정말 답을 가진 자는 오히려 자기의 실력을 나타낼 최고의 기회가 돼요. 절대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완전한 분이시고 충분한 분이시고 모든 것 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영세전에 창세전에 모든 걸 담아주셨어요. 그렇다면 내가 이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깨닫고 믿고 누리는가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큰 관건이죠. 그래서 진짜 이 그리스도를 정말 내 주인으로 내가 누리고 믿고 맡긴다라면 어떻게 해요? 모든 흑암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린다라면 모든 흑암은 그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흑암보다도 내 자아죠, 사실은. 사단은 뭘 통해서 역사요? 내 자아를 통해서 역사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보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셨거든요. 사실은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를 내려놓지 않고 내 중심으로, 나를 위해서 물질 중심으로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바벨탑을 쌓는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끊임없이 한계와 문제에 부딪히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정말 끊임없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나를 위해서 사는 그 나를 내려놓고 정말 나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하나님께 복종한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것들을 정말 누리게 되겠죠. 그래서 진짜 그 기도해야 될 이유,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 처음 창조할 때부터 절대 우리 스스로 우리 혼자 살아갈 수 있도록 창조하지 않았어요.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죠. 그래서 우리의 가장 근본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 떠난 게 근본 문제잖아요. 그렇다면 반드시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려야 되겠죠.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서 나 대신 살아주시는 그 축복을 반드시 누려야 되겠죠. 뿐만 아니라 반드시 우리는 뭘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존재로 창조됐어요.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얼마나 살겠어요. 근데 최고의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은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복음을 나의 복음으로 실제로 누릴 때, 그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인물들이요, 공통적으로 그 전도의 축복을 누렸던 최고의 근본 축복이 뭐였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린 거거든요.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축복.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내가 나를 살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죠. 기도하지 않고는 끊임없이 내 자아, 내 중심으로 나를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간이죠. 그래서 정말 기도해야 될 이유, 반드시 하나님으로 살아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면 기도할 때 어떻게 돼요? 가장 첫 번째, 나를 이길 수 있어요. 사단은 끊임없이 지금도 내가 주인 되어서 구원조차도 내가 내 행위로 받을 수 있다고 속이는 게 사단이잖아요, 사실은. 그렇다면 정말 이 기도할 때 첫째는 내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고, 기도는 나를 내려놓는 게 기도예요. 나로 살지 않고 하나님으로 살겠다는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의할 거, 내 감정 가지고 내 계획 가지고 내 거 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반드시 이 복음의 말씀이 묵상되고 복음의 말씀 앞에서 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언약을 가지고 언약 기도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 너무 중요하죠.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세요? 우선 문제 놓고 그 문제 해결해요. 물론 필요해요. 그렇지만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된 이 완전하고 유일하고 영원한 언약을 잡고 기도하는 부분. 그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누릴 수 있고 이 그리스도로 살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면 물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또 어떻게 해요? 사단도 우리는 얼마든지 이기고 승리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볼 때 기도로 모든 것 대신 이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 참 만족 절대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뭐가 그렇게 만족스럽고 행복하던가요? 잠시 그게 있다 할지라도 바로 변하는 거고 또 없어지는 것들이죠. 육신의 것들은. 근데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누리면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죠. 만족하는 상태가 돼요. 내 영이 정말 행복하고 만족하는 상태가 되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면 최고의 영적인 힘이 나오죠. 거기서 우리는 도전하고 모든 것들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말씀하시죠. 공부하면서 기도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공부해라. 참 이게 우선순위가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일단 일이 닥치면 먼저 그 일 하면서 기도할 때가 너무 많죠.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에 늘 이 복음 누리는 기도가 우리의 체질이 돼야 돼요. 체질이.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 그대로 우리가 삶에서 누릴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 기도로 모든 것 대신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 절대 참 평안은 있을 수 없어요. 늘 두렵고 염려하고 걱정되죠. 여러분들은 평안하세요? 진짜 그리스도를 누리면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평안이 오더라고요. 이 평안이 오면 어떤 결과가 와요? 여유가 생겨요. 여유가 생기면 모든 것들을 우리 영적 안에서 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또 바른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기도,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정말 누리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 참 행복 있을 수 없어요. 항상 뭔가 부족하고 불행하죠. 근데 정말 이 그리스도를 누리면 참 행복을 우리는 나의 것으로 실제적으로 누릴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해야 될 이유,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참 만족, 모든 것 대신 그 그리스도, 참 행복.
이 부분을 우리가 누릴 때 그 다음 것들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겠죠. 하나님이 주신 이 힘을 가지고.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 특히 조용한 시간. 요즘은 미디어나 모든 부분들이 너무 많이 발달돼 있고 눈으로 즐기는 거, 귀로 즐기는 거 정말 많이 발달돼 있죠. 그래서 잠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시간을 갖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게 그 영이 최고로 쉬는 시간이고 최고로 참 안식을 얻는 시간이고 참 행복을 얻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끊임없이 너무 바빠요. 저는 100% 사단의 전략이라고 봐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은 이 시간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바빠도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 제가 하나님의 진짜 사랑을 받아보니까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다른 어떤 것도 끼어드는 건 싫더라고요. 하나님과 나만의 집중의 시간. 진짜 필요하죠. 그래서 정말 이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기대되고 설레고 또 기다려지고 행복한, 기도로 행복한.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옆에 있는 사람의 그리스도가 아니고 전도사님의 그리스도가 아니고 목사님의 그리스도가 아니고 나의 그리스도가 될 때, 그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참 능력이 여러분의 것으로 누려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많은 것들을 해야 되지만 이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가운데, 이 영원한 구원 가운데, 유일한 구원 가운데 반드시 누려야 될 것, 기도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그리스도로 누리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떠나서 절대 하나님 만날 수 없었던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여시고, 하나님 떠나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었던 그 재앙과 저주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그 사단의 손에서 왕 되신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를 지옥에서 완전히 해방하시고 천국의 축복을 주심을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구원, 누구도 취소할 수 없고 절대 안전하고 이 완전하고 영원하고 유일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이 구원의 축복을 사실적인 자신의 것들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과 깊은 소통의 시간이 있게 하시고 혼자 있는 시간, 조용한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정말로 그리스도로 행복하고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그리스도가 다인 이 축복이 모든 삶에서 사실적으로 누려지는 가장 귀중한 축복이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